네, 한가람에 왔어요. 여기는 좀 특이한 곳이에요. 제가 애정이 많이 가요. 제가 처음에 왔을 때, 라오스 2019년에 처음 왔을 때요. 치앙마이 11년 살다가 왔을 때, 아무것도 모를 때 여기 와서 제가 무려 10개월을 살았었거든요. 한가람에서. 그래서 여기 조집사님하고는 남다릅니다. 점심 식사 준비 싹 하고 있어요. 오늘이 마지막 영업일이랍니다. 이제 저기 크라운 프라자 옆으로 이사하셔서 하숙 게스트하우스로 진짜 가족처럼 같이 밥 먹고 한 가정 내에서 지내는 것처럼 호박죽, 한가람 호박죽 유명합니다. 네, 오늘 점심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한가람 객실 올라가는 데인데요. 제가 처음에 와서 살던 방이 104호로 이름을 바꿨네요. 바로 이 방에서 제가 10개월을 지냈었습니다. 여기 노니 사진이 있네요. 노니 사진. 정들었던 곳인데. 조 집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아이고 참 서운해요.
괜찮습니다.
그래도 제가 여기 와가지고 10개월, 11개월 살았나요?
<laughs> 11개월 살았어요. 응.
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막 부랴부랴 들렸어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조 집사님이 크라운 프라자 가셔서 하숙집 하면 더 잘 될 거예요 아마.
네. 네, 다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.
그 일단의 갤러리들을 몰고 다니시잖아.
<laughs> 네, 네, 그렇죠.
예.
네.
어떻게 그동안 한가람에서 지내온 격정의 세월에 대해서 한소감 하시죠?
네. 아, 저는요, 뭐, 돈을 많이 번 건 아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.
네. 네.
이게 사람을 많이 아는 게 재산인 것 같아요.
네, 그래요?
<laughs> 그게 저축으로 쌓여 있습니다.
그래도 웃는 모습 보니까 제가 조금은 무거운 마음으로 왔는데 마음이 홀가분해지네요.
네. 예. 아, 홀가분합니다.
네.
예.
한국은 안 가시고 계속 이제 라오스 계시는 거죠?
네, 라오스에, 당분간 라오스에 있습니다.
우리 또 조집사님은 능력자시고, 라오스의 지인들이 워낙 또 많으시고 하니까 더 잘 되실 겁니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종업원들은 그러면 어떻게 다 데리고 가요? 아니면 어떻게 해요?
아, 일단 집에 갔다가 삐마이 잘 지내고 와서 저한테 오라고 했어요.
네.
네, 내가 여기서 비엔티안의 엄마한테 와야 어디를 소개를 해주든지 내가 데리고 있든지 일단 이사하고 상황 봐서 결정하기로 했어요.
그쵸. 어디 가봐야 또 우리 조집사님만큼 해주는 사장님이 있겠습니까? 삼시세끼 사장님이 종업원 하나만 꺼달라고 얘기했었어요. <laughs> 근데 벌써 예약이 한가람 종업원들이 워낙 일을 잘하니까.
네.
그죠?
지금 벌써 몇 분이 예약하셨어요.
그러면 참 내가 돌보던 고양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검정 고양이인대로.
고양이는 제가 못 데리고 갑니다.
아, 제가 그 전에 그 코로나 오기 전에 좋은 집으로 여기서 이사 갔잖아요.
솔직하게. 네. 예.
그 집에 있었으면은 제가 고양이 데려갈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저도 집을 줄여가고 긴축 재정하니까 아, 고양이가 참 지금 있어요, 걔?
음. 모르겠어요. 몇 마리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
아이, 그 녀석 고양이 있으면 고양이도 인사를 한번 해야 되는데 아이씨, 안 보이네요. 우리 정들었던 생캄하고 아타고 얼굴 한번 보고 이제 아, ไม่สบายนะ ทำไมไม่สบาย ไม่สบาย 커? 커?
เป็นไข้หวัดเจ็บ
짭통, กินยา กินยา 자, 한가람의 오늘 이별 방송이었고요. 주차장에 한번 제가 그 밥 주던 고양이가 있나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게 이제 여기 지하인데 사실 주차장에서 들어오면 1층인데요. 코로나 이전에 한국으로 국제 결혼해서 가는 그 라오스 예비 신부들이 교육받던 곳이에요. 이 숙소였어요, 숙소. 그 숙소가 바로 절로 들어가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입출국이 막혀 있으니까 다들 떠난 것 같아요. 여기 한국으로 가는 그 예비 신부들이, 예, 바로 이곳이 그들의 기숙사였어요. 한 방에 6명씩 거의 한 제가 머물 때 한 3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우리 매옹이가 안 보이네요. 이 나라 말로 고양이는 매옹인데 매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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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옹이 안 보이네요. 매옹이도 한가람이 문 닫는 걸 아는지 어딜 떠났나요? 안 보입니다. 매옹이도 못 보고 다시 이제 식당 홀로 올라갑니다. 이게 움직일 때 살살 움직여야 되는데 안 흔들려야 돼요. 아유, 우리 저 김창호 선배님도 계셨네요.
자, 한가람에서 오늘 마지막 영업일. 생캄 ສະບາຍດີ. 안 메이 서바이요 마. 자, 또, 이 샹당 샹당 매다이나. 바오바오디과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